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후반에서 하나님은 진실로 유대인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심을 선포합니다. 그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기에 할례를 받은 사람이나 받지 않은 사람이나 다 같이 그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과의 올바른 관계를 갖게 해주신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건 예수님에 대한 믿음 때문이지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것에 대한 예로 사도는 로마서 사 장에서 유대인들의 위대한 조상 아브라함을 소환합니다. 아브라함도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의로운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말은 칭의, 즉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일에 있어 그 근거가 나에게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대개 믿음이란 말의 정의를 나 자신에게서 출발하는 데 익숙합니다. 믿음을 먼저 내가 믿고 내가 신뢰하고 내가 의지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 믿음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닌 하나님의 하신 일의 결과일 뿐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일 때, 하나님과 원수라는 가장 안 좋은 상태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근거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분 덕분에 우리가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삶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을 향한 참된 순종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율법을 무시하지 않고 율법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경건하지 않은 당신과 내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